삶의 기도 문보근. 억울한 일 기억하지 아니하며 슬펐던 일 생각하지 아니하며 구차한 일 떠올리지 아니하며 오늘 이처럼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감격함으로 아픈 과거의 기억은 모두 떨쳐내고 소확행에 그게 행복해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소서. 미리 찾아내 걱정하지 아니하며 섣불리 예단에 불안해하지 아니하며 지레짐작하여 부정하지 아니하며 지금까지 잘 살아왔으니 확고한 믿음과 신뢰로 기대와 설레임으로 미래를 위해 기름을 준비하는 여인 같은 오늘의 삶이 되게 하소서. 용서할 일 미루지 아니하며 구제할 일 인색지 아니하며 고백할 일 차차 하지 아니하며 오늘은 제이의 생일이라 생각하며 선물 받은 기분으로 용서하고 끝없는 사랑하며 덤을 즐기듯 가뿐하고 사뿐한 오늘의 삶으로 살게 하소서. 다 잊어버려도 다 잃어버려도 이 한 가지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그 고백의 조건을 만들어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